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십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사십사 장입니다.
지난 이래 동안에 예수 인도했으니 주의 전에 모여서 감사 찬송합니다. 가장 복된 이 날은 하늘 안식표로다. 가장 복된 이 날은 하늘 안식표로다. 주의 공로 힘입어 은혜 주심 빌 때에 화목하게 하시고 죄를 벗겨주소서. 세상 걱정 버리고 은혜 받게 하소서. 세상 걱정 버리고 은혜 받게 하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러 왔으니 모임 중에 계시고 영광 나타내소서. 깊은 하늘 잔치에 참여하였으니 하소서. 기쁜 하늘 잔치에 참여하게 하소서. 주의 기쁜 복음을 모두 듣게 하시고 주의 은혜 베풀어 위로하여 주소서. 주님 오실 때까지 이날 지키리로다. 주님 오실 때까지 이날 지키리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육십삼 쪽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바 됨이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과 같이 됨이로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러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이십칠 절입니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아멘. 예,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는 주일입니다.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 특별히 오늘 거룩한 주일에 하나님 예비하신 복들을 마음껏 받아 누리시는 귀한 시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최근에 예, 여러분들 기사를 보셨겠지만 영국의 여왕이 서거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조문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기사를 보니까 예, 이 여왕, 여왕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기 위해서 기다리던 그 줄이 오 킬로미터에 다다랐다 하는 그런 이야기도 보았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물었더니 일곱 시간 반 기다려서 지금 이 자리에 왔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 뭐 이미 죽은 사람인데 뭘 그렇게 가서 또 조문을 하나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겠지만, 어찌 보면은 어, 그 사람의 사람됨과 어, 여러 가지 역량의 평가는 예, 정확하게 진행되는 때가 바로 그 사람이 죽은 이후라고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특별히 왕이나 이런 존재들은 그 사람이 실제 살아서 그 자리에 있을 때에 정확한 평가를 하기가 쉽지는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사람이 죽은 이후에 내려지는 평가가 어찌 보면 정확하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오늘부터 우리가 사무엘 하 말씀을 읽게 됩니다. 정확히는 어제부터인데, 이제 사무엘 상이 사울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하고 있다고 하면, 이제 사무엘 하는 이 다윗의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는 그런 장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무엘 상의 마지막은 사울의 죽음으로 이야기가 끝이 나고, 사무엘 하는 바로 다윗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 죽음을 예도하는 사울에 대한 또 다윗의 마지막 예가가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장부터 이제 새롭게 다윗의 삶이 또 이야기, 그들의 정치적 이야기가, 왕으로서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요.
제가 서두에 이 영국 여왕에 대한 이야기를 한 이유는 사울 또 요나단 그를, 그들을 기리면서 이 시를 짓고 노래하고 있는 오늘 본문의 예가가 어찌 보면 다윗의 이 사울을 향한 또 요나단을 향한 진심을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닌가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왕이 아니라 그냥 죽음으로 다윗 앞에 서 있는 이 두 사람을 향해서 얼마든지 다윗의 본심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에서 오늘 예가가 보여주고 있는 분명한 한 가지 특징은 다윗의 마음이 사울과 요나단이 살아있을 때와 그리고 죽음 이후에 전혀 달라지지 않고 한결같았다 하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예, 오늘 이 예가를 세 가지로 좀 압축해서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는 이, 가, 이 예가 속에는 하나님의 백성들 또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다윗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여러분, 이 사울과 요나단이 누구와 전쟁을 하다가 죽음을 맞이했습니까? 바로 블레셋이죠. 오늘 이십 절 말씀을 보면 할례 받지 못한 자들, 다시 말하면 이방인들이죠. 그들이 이 사울의 죽음을 듣고, 아, 야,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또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그 왕을 죽였다, 우리가 이겼다, 뭐 이렇게 스스로 교만해지고, 또 그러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얕잡아보고, 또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자신의 손으로 어떻게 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까봐 지금 다윗이 이십 절에 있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할례 받지 못한 자라는 표현을 통해서 이 다윗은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인들을 통하여 업신여김을 당하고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것을 염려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광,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영광이 가려지지 않기를 바라는 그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이 예가 속에는 다윗이 이 사울과 또 요나단의 업적을 노래하고 있는 부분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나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다. 요나단의 활 그리고 사울의 칼 모두가 다 전쟁을 의미하는 무기들입니다. 요나단과 사울이 이런저런 뭐 허물도 있겠지만 전쟁터에 나가서 이방인들을 또 대적들을 물리치는 그것이 헛된 것은 아니었다 하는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죠. 헛되이 돌아오지 않았다. 그들의 과도 있지만 분명히 공도 있다는 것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십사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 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이 말씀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물론 사울은 다윗의 정적 관계였죠. 무척이나 다윗을 괴롭혔던 인물이라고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을, 받은 자로 한 민족을 다스리면서 그가 한 일들이 분명히 있었다는 것을 기록을 하죠. 너희가 화려하게, 너희를 화려하게 입혔고 금 노리개를 옷에 채웠다라는 말은 이 사울이 열심히 나라를 다스리고 또 전쟁을 통해서 얻은 전리품으로 그 나라를 강하게 했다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 다윗의 마음에 이 사울에 대한 아쉬운 마음, 서운한 마음도 있었겠죠. 끊임없이 그를 괴롭혔고 사실은 그 괴롭힘은 단순하게 뭐 어떤 육체적인 어려움을 주는 것이 끝이 아니라 그의 생명을 앗아가려고 했던 많은 시도들이 있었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예가를 보면 그런 마음이 전혀 들어있지 않고 오히려 요나단 또 사울이 행했던 그의 통치 기간의 업적들, 사실은 좀 잘한 면을 부각시키고 있는 이 노래의 내용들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예가 전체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은 이 두 사람을 향한 이 다윗의 애틋한 사랑의 마음입니다.
예, 여러분 이 십칠 절 십팔 절 상반절 말씀을 가서 보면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예. 어, 실제로 이 말씀을 보면 예, 다윗이 외식적으로 아, 이제 왕이 죽었으니까 나는 너무 기쁜데, 내 대적이 죽었으니 나는 이제 앞으로 왕으로서 이 나라를 다스릴 것인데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숨긴 채 겉으로만 슬퍼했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노래를 지어서 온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는 말씀은 이 슬픔을 온 백성들이 함께 나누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져 있죠. 이십삼 절 상반절에서는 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생전에 이 두 사람이 사랑스럽고 아름다웠다 이렇게 기록을 하죠. 이십육 절 말씀에서도 내 형 요나단이 내가 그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뭐 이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가 어떠했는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런가 하면 오늘 십구 절 또 이십오 절 이십칠 절 말씀에 오라 두 용사여 이런 문구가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다윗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죠. 오라 두 용사여, 슬픔과 아쉬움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표현들입니다. 이 구절을 보면 다윗의 이 슬픔의 마음이 진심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쉽게 생각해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왜 다윗은 이렇게 슬퍼하고 있는가? 물론 그들과 함께했던 과거의 시간들, 뭐 이런 시간들이 뭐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다윗의 생각 속에서는 아주 분명한 한 가지 생각이 있죠. 그 뭐냐 하면 사울은 하나님의 기름을 부은 받은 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냥 세워진 왕이 아니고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시켜서 세움을 받은 자라는 사실을 다윗은 그의 일평생 동안 잊지 않았고 오늘 이 사울의 죽음 앞에서도 결코 잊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요나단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관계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끈끈하게 될 수 있었습니까? 바로 그 관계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자기를 괴롭혔던 대적의 죽음, 어찌 보면 속이 시원할 법도 한데 여전히 다윗에게는 슬픔이 있습니다. 한결같은 마음이죠. 다윗이 살아, 어, 어, 사울이 살아있을 때에도 다윗은 동일했습니다. 예, 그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늘 다윗은 한결같았죠. 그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기름 부음 받은 자다라는 사실. 이후에 그가 죽은 이후에도 다윗은 한결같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기름을 부음 받은 자라는 사실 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슬퍼하고 애도할 만한 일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은 다른 마음이 아니고 긍휼의 마음이죠. 함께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을 하고 대적들을 물리쳤던 기억들, 그리고 과거의 이런저런 모습들을 떠올리면서 그 중심에 여전히 하나님이 계셨다는 사실을 다윗은 이 애가를 통해서 고백하고 있고, 그 마음이 다윗의 마음을 한결같이 애통해하는 마음으로 그를 이끌어가고 있다고 확신이 듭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요, 이제 역사는 사울의 시대를 뒤로하고 새로운 다윗의 시대를 향하여 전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예가는 다윗이 어떤 사람인가, 다윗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 그에게 펼쳐질 시대를 열어갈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도 이후에 이런저런 공과 과가 있죠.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모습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한 가지 마음이 분명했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 예가 속에서 담겨져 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이죠. 긍휼히 여기는 마음, 사랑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그가 항상 앞으로 그에게 펼쳐질 그의 삶을 이끌어갈 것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이 일 장에 있는 예가를 통하여 깨닫게 됩니다. 다시 한번 이 예가를 읽으면서 우리의 마음을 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는 얼마나 한결같은가. 또 우리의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오히려 나의 대적이고 내가 조금 싫어하는 사람일지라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그 마음속에 긍휼과 사랑을 간직할 수 있는 그 모습이 우리 안에 얼마나 있나 하는 생각들을 가져보면서 우리 안에도 이와 같은 한결같은 마음, 또 주님의 마음이 늘 우리 안에 있어서 우리가 사는 세상, 또 우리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삶을 입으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오늘 이 애가를 통하여 갖게 됩니다. 오늘 함께 여러분 이 마음으로 또 오늘 하루를 맞이하시고 또 이 한 주간을 또 살아내시고 또 하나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서 우리의 마음을 한결같이 사랑과 긍휼의 마음으로 이끌어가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 아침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대적의 죽음 앞에서 어찌 보면 마음 한켠에 후련함과 또 기쁨이 생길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겠지만 다윗은 한결같은 마음으로 사울과 요나단을 애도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를 죽이려고 했고 그를 오해하면서 참 많은 어려움을 주었던 인물이지만 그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였어. 또한 그가 하나님의 택한 자였기 때문에 그와 함께했던 시간들을 생각하며 애도하고 슬퍼하고 있는 이 다윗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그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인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면서 우리를 향하여 이런저런 사람들의 마음이 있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늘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셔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대하고 그들에게 사랑과 긍휼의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결같은 마음이 우리 안에 늘 있게 하여 주셔서 많은 사람들을 대할 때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또 이 한 주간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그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늘 존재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 온전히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사랑하는 성도들 이 한 주간을 살아가는 동안에 세상 속에서 믿음 지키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힘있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생각도 주관하여 주시고 저들의 출입을 지켜주셔서 주님 안에서 평안하고 안전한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드린 모든 예배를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